그리스의 수도 아테네를 가본 적이 있습니다. 아테네에서 남쪽으로 약 80여 킬로미터를 내려가면 고린도라는 도시가 나옵니다. 바울 사도가 AD 50년경에 시작한 제2차 전도여행 중에 약 1년 6개월을, 가장 많은 시간을 이 고린도에 머물면서 1년 6개월 동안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원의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복음이 선포된 그곳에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고린도 교회의 시작이지요. 고린도 교회가 세워지고 어느 정도 교회의 틀이 잡힌 후에 바울은 믿음의 동역자였던 아볼로를 고린도 교회의 제2대 담임 목회자로 세웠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에베소와 예루살렘을 거쳐서 안디옥으로 돌아가면서 바울의 제2차 전도여행은 AD 52년경에 막을 내리게 됩니다. 그 후 고린도 교회는 양적으로 질적으로 엄청난 부흥을 맞이합니다. 신령한 은사를 체험하는 성도들이 여기저기서 나타납니다. 방언의 은사가 나타나고요. 방언을 통역하는 은사를 보여주기도 합니다. 예언의 은사가 있고요. 믿음의 은사 등 이처럼 다양한 은사 체험자들이 고린도 교회에서 나타납니다. 그런데 한편으로 이 고린도 교회 안에 다양한 은사 체험자들이 나타나고 은혜가 많이 있었지만 또 한편으로 여러 가지 문제와 안타까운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 고린도 교회 안에 파당이 생기는 겁니다. 패거리가 생기는 거죠. 그로 인해서 갈등과 분쟁이 일어납니다. 고린도 교회의 두 번째 목회자인 아볼로를 지지하는 아볼로파가 생깁니다. 그래도 설립자가 최고야. 바울 사도가 최고야. 바울을 지지하는 바울파가 생깁니다. 무슨 소리야? 바울이 무슨 사도냐? 사도는 예수님 살아 생전에 예수님으로부터 가르침과 양육을 받은 사람들이 사도가 아니냐? 바울은 살아생전 예수님을 보신 적이 없다. 예루살렘 교회의 베드로 사도야말로 진짜 사도 중에 사도다. 베드로파가 생깁니다. 아볼로파, 바울파, 베드로파, 무슨 소리야? 오직 예수님만이 그리스도시여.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주님이셔. 그리스도파가 생깁니다. 아볼로파, 바울파, 베드로파, 그리스도파, 교회 안에 이렇게 나뉘면서 서로 시기하고 질투하고 반목하고 갈등하는 고린도 교회의 소식을 멀리서 들은 바울의 마음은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바울은 직접 고린도로 가서 고린도 교회와 성도들에게 권면하고 이런 안타까운 문제들을 직접 해결하기를 원했으나 여의치 않았습니다. 차선책으로 바울은 고린도 교회와 성도들에게 세 번에 걸쳐서 편지를 써 보냅니다. 안타깝게도 바울이 보낸 첫 번째 편지는 현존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보낸 것으로는 이해합니다. 현존하지 않는 첫 번째 편지가 있고요. 두 번째 편지가 바로 고린도 전서입니다. 그로부터 6개월 후 세 번째 보낸 편지가 바로 오늘 읽은 고린도후서입니다. 먼저 바울이 고린도 전서에서 고린도 교회와 성도들에게 부탁하고 당부한 것이, 권면한 것이 여러분 무엇입니까? 아볼로파, 바울파, 베드로파, 그리스도파로 나뉘어서 반복하는, 갈등하는, 분쟁하는, 그래서 사랑으로 하나 되지 못하고 있는 안타까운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편지를 썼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3절입니다. 스크린에 나옵니까? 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천사의 말을 하고 방언을 하며 심지어 방언을 통역을 하고 예언을 하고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을지라도 그 사랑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피 묻은 십자가의 사랑이 없으면 그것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방언의 은사가 없으면 어떻습니까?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조금 부족하면 어떻습니까? 내가 예언의 능이 없으면 어떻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 주의 사랑, 그거 하나만 있으면 되지 않습니까? 바울 사도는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들 안에 서로 부족함이 있습니다. 저에게도 여러분에게도 연약함이 있습니다. 조금 부족하면 어떻습니까? 조금 연약하면 어떻습니까? 그것은 흠이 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우리 교회 안에서 성도가 서로를 서로 격려하고 여러 번 세워드립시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산상교회 공동체와 그리고 여러분의 삶 속에 주의 보혈, 십자가의 사랑이 흠뻑 적셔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는 각자의 삶 속에서 여러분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게 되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향기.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고린도후서 2장 14절과 15절에서 우리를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말합니다. 고린도후서 2장 14절 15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우리는 구원받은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아멘. 계속해서 바울은 이 그리스도의 향기가 어떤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또 어떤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고 본문 2장 16절에서 말합니다. 계속해서 본문 2장 16절 다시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무슨 말입니까? 본문 16절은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벤허라는 영화가 기억나시죠? 연식이 오래되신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벤허와 같은 로마 제국 시대를 배경으로 하는 영화에서 전쟁에서 승리하고 로마로 개선하는 장면을 여러분이 떠올리시면 됩니다. 다음과 같은 순서로 개선군이 로마 성으로 입성하지요. 가장 먼저 승리를 알리는 나팔소리와 웅장한 북소리가 두두두둥 하면서 로마 성 안에 울리게 됩니다. 그러면 로마의 많은 시민들이 나와서 열광을 하며 개선군을 맞이합니다. 성문이 열립니다. 맨 앞에 기수들이 창끝에 독수리 표식 같은 각종 문양을 새긴 군단의 군기들을 들고 앞장서고, 바로 그 뒤에 제국의 장군, 개선 장군이 사두마차를 타고 들어옵니다. 그 뒤에 수하의 장교들과 장병들이, 군인들이 열을 맞춰서 행진을 하며 입성하고, 그 뒤에 마차에 실린 큰 향로에 향을 피우면서 개선군은 들어옵니다. 이 향이 온 성 안에 가득 차게 되고, 그 향기에 군중들은 더욱더 열광하고, 그리고 그 향로를 실은 향을 피우는 마차 뒤에 전쟁에서 빼앗은 노획물을 싣고 온 마차들, 그리고 포로로 사로잡힌, 그래서 이제 잠시 후면 어쩌면 처형당하거나 노예가 될 수밖에 없는 많은 포로들이 사슬에 묶인 채 끌려서 들어옵니다. 개선군이 입성할 때 이렇게 향기를 피우는 목적이 있다고 합니다.
전쟁을 치르면 많은 사람들이 죽습니다. 전쟁에서 죽은 자의 원혼들과 악귀들이 성 안에 따라 들어오지 못하도록 쫓아내는 주술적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또한 이와 함께 지금 들어오는 이 군인들은 오랜 기간 장시간 전장에서 땀과 피비린내로 찌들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에게서 나는 악취를 가리기 위함이랍니다. 한 향로에서 피어져 나오는 냄새요 향기입니다. 그러나 그 향기를 맡은 사람들의 입장에 따라서 이 향기는 완전히 느낌이 달라집니다. 먼저 이 향로의 향기는 개선하는 군인들 또 열광하는 백성들에게 더할 수 없는 좋은 향기입니다. 그러나 맨 뒤에 따라오는 포로들은 다릅니다. 이 향기는, 이 냄새는 수치와 함께 죽음의 공포를 더하게 하는 냄새입니다. 이들 중에 어떤 사람들은 얼마 후 처형될 것이 분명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끔찍하게도 노예로 팔리게 될 것입니다. 같은 한 향로에서 나오는 향기, 냄새이지만 승자에게는 생명과 기쁨의 냄새입니다. 하지만 패자에게는 절망과 공포의 냄새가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2장 16절이 바로 이 배경에서 나왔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그리스도의 향기가 그렇다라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향기가 어떤 사람에게는 생명에 이르게 하는 향기입니다. 그리스도의 향기가 어떤 사람에게는 멸망으로 이끄는 냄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영접하는 사람들에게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생명의 향기입니다. 그러나 회개하지 않는 죄인들에게는 이 향기는 사사건건 그들의 잘못을 들추어내기 때문에 괴롭게 하는 냄새이고 결국은 죄로 인해서 영원한 죽음에 이르게 하는 공포의 냄새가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는 우리의 죄악을 죄악으로 드러나게 하는 고통을 주는 냄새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러나 회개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 자녀들에게는 위로와 생명이 되는 향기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는 아주 중요한 사실이 있죠. 그리스도의 향기가 바로 저와 여러분, 우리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라면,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그리스도의 향기를 우리 삶 속에서 풍겨나게 할 수 있을까? 무엇보다도 그렇다면 내 삶 속에, 내 영혼 가운데 그리스도의 향기가 가득 들어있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야 향기를 발하죠. 방법론입니다. 어떻게 하면 그렇게 할 수 있는가?
바울 같은 사람 뭐라고 고백합니까? 오라, 나는 괴로운 사람이다. 내가 원하는 선은 행치 못하고 원치 아니하는 죄를 행하는도다. 바울 사도의 고백인데 우리가 바울 사도와 동급입니까? 아니잖아요. 어림도 없잖아요. 어떻게 나 같은 죄인이, 그리고 저와 같은 죄인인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 샤론의 꽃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윽한 향기를 우리 삶터에서 배워나오게 할 수 있습니까? 자격이 없잖아요. 부족하잖아요. 지금부터 그 방법론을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제가 교사로 그리고 교목으로 있는 유신고등학교에서 겪었던 일입니다. 학교에서 어떤 행사가 있었습니다. 행사가 끝나면 평가회를 가지 않습니까? 근데 점심시간에 평가회를 하게 됐어요. 약 20여 명의 선생님들이 학교 근처에 있는 모 수원 갈비집에서 점심시간을 이용해서 막간의 시간에 평가를 하면서 점심을 먹은 적이 있습니다. 갈비탕을 먹었습니다. 평일 점심시간이었습니다. 저희 선생님들을 제외한, 저희 일행을 제외한 거의 대부분의 주변 사람들은 갈비탕을 먹었겠습니까? 갈비를 구워 먹었겠습니까? 갈비탕을 먹었으면 제가 이런 질문을 하겠습니까? 안 하겠습니까? 어디서 많이 듣던 이야기죠? 예, 대부분의 사람들이 갈비를 구워 먹고 계셨습니다. 점심시간에. 양념갈비 구워 먹고 계셨고요. 생갈비 구워 먹고 계셨고요. 수원갈비 참 맛있습니다. 아무튼 갈비탕을 먹고 5교시 수업이 있기 때문에 학교로 올라왔습니다. 오후 수업에 들어갔습니다. 학생들과 차렷 경례 안녕하세요 인사를 나누고 수업을 제가 시작하려 하는데 앞에 앉은 학생들이 그 중에 한 명이 아이 갈비 냄새, 목사님 갈비 구워 먹고 오셨죠? 라고 말하는 것이에요. 제가 갈비를 구워 먹었습니까? 갈비탕만 먹었습니까? 갈비탕만 먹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늘 함께 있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우리의 몸과 영혼에 배이고 그 향기가 우리들 삶 속에 가득 차게 되는 거죠. 갈비탕만 먹고 왔는데 여러분 갈비 냄새가 배어있는 것처럼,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 안에, 여러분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늘 있게 하는 최고의 방법이 무엇인지 아시죠? 예배입니다. 그렇죠. 하나님을 예배함입니다.
온전히 자기 몸을 속죄의 제물로 찢고 번제의 제물로 태우신 예수 그리스도를 저와 여러분, 우리들에게 온전히 내어주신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는 최상의 방법, 하나님을 예배함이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우리의 삶과 영혼 안에 스며들고 진하게 배이게 하는데 최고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날마다는 아니지만 거룩하게 구별하신 오늘 같은 주일날 주의 몸된 교회에 나와서 구별된 시간에 우리가 영과 진리로 전심으로 하나님을 높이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말씀 앞에 결단하고 세상으로 나갈 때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우리의 삶과 영혼 속에 배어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쉼과 안식을 허락하신 주일날 쉬시지만 마시고 주의 거룩한 몸된 교회에 나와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전심으로 예배할 때 우리의 더러운 죄가 드러나되 여러분 회개의 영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전심으로 예배할 때 여러분을 힘들게 하는 환경과 문제가 해결됩니다. 하나님을 전심으로 예배할 때 여전히 여러분의 환경과 문제가 변하지 않아도 그 환경과 문제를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여러분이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 하나님이 여러분 인생의 깊은 골짜기 험한 산과 같은 인생길을 동행하시기 때문입니다. 세계에서 예배를 제일 잘 드리기를 힘쓰는 우리 교회에서 세계에서 예배를 제일 잘 드리기를 힘쓰는 저와 여러분 우리가 될 때 그리스도의 생명의 향기가 우리 안에 가득 배이게 되고 그 향기를 머금은 여러분이 스쳐 지나가는 곳마다 머무르는 곳마다 그리스도의 향기가 퍼짐으로 죽어가는 생명이 살아나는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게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간증을 하려고 합니다. 저의 간증이 아니고요, 제 친구의 간증이기도 합니다. 저는 약 3개월 동안의 그 안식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교회에서. 지난 3월 중순부터 4월 중순까지 저는 약 한 달 정도 제주도에서 요양을 하면서 쉼을 가졌습니다. 모 선교단체에서 운영하는 제주열방대학에 잠시 머물기도 했습니다. 또한 제주도의 복음을 최초로 전하신 이기풍 목사님의 순교 기념관에 머무르면서 순교의 영성을 묵상하는 시간도 갖고 또 하나님이 창조하신 아름다운 자연 속에 치유의 능력이 있음을 믿었기 때문에 그 속에서 육신의 회복과 또 영적 치유의 시간을 가졌었습니다. 그런데 제주도에 한 달 머무는 이 기간 동안 뜻밖의 친구가, 전혀 생각하지 않았던 친구가 불쑥 제주도에 저를 찾아왔습니다. 이 친구입니다. 보이십니까?
저와 고등학교 동창입니다. 이 사진을 얼마 전에 우리 조교방 담임 목사님한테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저와 찍은 친구 사진을 보고 담임 목사님께서 무척이나 흐뭇해하셨습니다. 이 친구가, 제 친구가 고등학교 동창인 이 친구가 1983년 대학 입학 학력고사, 지금은 수능이라고 하죠. 제가 83학번인데 저희 당시에는 학력고사라고 했습니다. 학력고사에서 이과에서 전국 수석을 한 친구입니다. 현재 서울시립대에서 전기전자공학 컴퓨터공학부 교수로 있습니다. 지난 3월에 제주도에서 이 학회가 열리는데 제가 이제 요양차 제주도에 와 있는 것을 알고 이제 그 고등학교 동창 밴드에 그런 글들 올리잖아요. 그 소식란에 그것을 이 친구가 알고 학회가 있기 때문에 일정을 하루 앞당겨서, 다른 사람들은 다 내일 오는데 일정을 하루 앞당겨서 저만을 만나기 위해서 이 친구가 내려온 겁니다. 그리고 저에게 연락했고 제 숙소에서 만났습니다. 그날 밤 늦은 시간까지 참 이 친구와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저와 헤어진 다음 날 새벽녘에 헤어졌는데 들어가자마자 이 친구가 호텔 숙소에서 저희 고등학교 동창 밴드에 이런 글을 남겼습니다. 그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친구가 남긴 글입니다. 술에 의지하지 않아도 오랜 시간 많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신비한 체험을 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십니까? 웃으시는 분들은 이해가 되시는 거고요. 그렇죠? 예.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이 있어서 좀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친구는 성향이 상당히 내성적인 친구고요. 조용한 친구입니다. 말도 없고 별로 말도 잘 못합니다. 공부만 합니다. 그런데 이 친구 몸에 주님이 들어가시면 말도 잘해지고 말도 많아집니다. 이때 주님은 이 속에 계신 주님이 아니라 아시죠? 그래서 이 친구는 친구들 만나면 항상 꺾습니다. 얼마나 잘 꺾는지요. 그러면 말도 잘하고요. 얼마나 재밌어지는지요. 주님이 안 들어가시면 입 한마디 뻥끗 안 합니다. 저와 제주도에서 단둘이 만나는 자리에서 목회자인 저를 존중해서인지 친구는 감히 주님을 초청하지 않았습니다. 친구는 술을 한 잔도 마시지 않았는데 친구에게 이상한 일이 일어난 겁니다. 그날 밤. 친구의 표현대로 술에 의지하지 않아도 오랜 시간 많은 이야기를 밤새 나누는 신비한 체험을 그 친구는 경험한 것입니다. 무슨 이야기를 나누었는지 궁금하시죠? 안 궁금하세요? 궁금하시죠? 예. 그날 밤 저는 친구의 놀라운 간증을 들었습니다. 저는 거의 이야기 안 했습니다. 몇 마디 안 했습니다.
친구의 부모님은 원래 집안 대대로, 그리고 친구의 부모님은 집안 대대로, 그리고 친구의 부모님은 평생을 타 종교에 심취하신 아주 신실하신 타 종교의 신앙인들이셨습니다. 그런데 친구의 아버지가 노년에 혈액암으로 투병 생활을 1년 정도 병원에서 하셨다고 합니다. 친구의 아버지가 1년여의 투병 끝에 감사하게도 암을 극복하고 난 후에 친구의 어머니와, 즉 부부가, 노부부가 가장 먼저 하신 일이 무슨 일인지 여러분 아십니까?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두 분이서 일독하신 사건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 구원의 복음을 영접하셨습니다. 이 일은 남북이 통일되는 것보다 더 어려운 일이라고 친구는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주의 몸된 교회에 나가 하나님을 전심으로 예배드리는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 자기 가문 안에서 일어났다고 합니다. 도대체 친구의 부모님이 암으로 병원에서 투병하는 1년 동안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리고 80이 넘으신 친구의 부모님이 과거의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고 이제는 오직 예수님만 자랑하시며 하나님을 예배하게 된 이유가 무엇인지 여러분 정말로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그 병원에 수련의 과정 중에 있는, 레지던트 과정 중에 있는 미혼의 한 젊은 여의사가 있었다고 합니다. 친구의 표현에 의하면 부모님께서 미혼인 그 여 레지던트를 결혼을 안 한 아들이 하나 더 있으면 당장 무슨 수를 써서라도 며느리 삼고 싶어 하실 정도로 쏙 마음에 들어 했다고 하십니다. 아니, 그 레지던트를 알고 있는 모든 환자들 그리고 주변의 모든 사람들로부터 칭송이 자자했답니다. 아무튼 친구의 아버지가 1년의 암 투병을 마쳤습니다. 주기적으로 검사하는 일도 남아있고 앞으로 건강관리도 해야 되고 앞으로 몇 년 이내에 재발이 없으면 완쾌입니다라는 판정을 받으시고 퇴원을 하게 되셨답니다. 감사한 일이죠. 완쾌된 거예요. 친구의 아버지가 오랜 투병을 마치고 이제 앞으로 며칠 후면 퇴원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퇴원을 하시기 전에 그 레지던트 과정 중에 있는 그 젊은 여의사를 꼭 만나서 너무너무 고마웠다, 정말 감사하다, 이렇게 고마움과 감사의 인사를 하고 퇴원하시려고 작정하고 계셨는데, 그 젊은 미혼의 여의사가 퇴원을 얼마 남지 않은 어느 날 예쁘게 포장이 된 박스 선물을 갖고 그 병실에 인사를 하러 오셨답니다. 어머니, 아버님, 자기 아버지 어머니도 아닌데 이제 퇴원하시죠? 축하드려요 하면서 퇴원 선물을, 예쁘게 포장한 선물을 그 친구 아버지에게 주셨다고 합니다. 먼저 찾아오셔서. 그리고 이런 이야기를 던지셨답니다.
저라고 왜 힘들지 않겠습니까? 저라고 왜 고통스럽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그 힘듦과 어려움 속에서도 제가 항상 늘 감사와 기쁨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가 바로 이 선물 안에 들어 있습니다. 저를 참으로 1년 동안 사랑해 주셨더라면, 저를 믿어주신다면 퇴원하시고 꼭 이 안에 담긴 책을 읽어주세요. 친구의 부모님이 퇴원하신 후 집에서 풀어본 예쁜 선물 포장 안에 빨간 성경책 한 권이 들어져 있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친구의 아버지 어머니가 성경을 읽는다는 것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런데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친구의 부모님은 퇴원하고 성경을 읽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두 분 모두 예수 그리스도 구원의 십자가 복음을 영접하셨습니다. 이제는 주일날 교회에 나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인생의 최고의 기쁨으로 여기신다고 합니다. 그러면 제 친구는 어떻게 됐을까요? 여전히 주님을 모시고 사는 그 친구는 분당 서현동에 사는데 주일날 교회에 예배에 하러 가시는 부모님의 전속 기사가 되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병원에 입원한 환자들에게 기독교 신앙을 말하거나 강요한 적이 없었지만 그분의 삶 속에 그리스도 생명의 향기가 피어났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흐르면 그녀를 알았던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생명의 향기에 취해서 어느덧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일이 그녀의 삶 주변에서 일어나는 겁니다. 그녀의 삶 속에서 은은하게 배어나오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생명의 향기가 되어 영혼을 살리는 구원의 역사로까지 나타난 것입니다. 친구가 제주도에 저를 불쑥 찾아온 그날 밤 저는 헤어지고 확신했습니다. 친구가 그냥 온 것이 아니었다. 친구의 발걸음을 인도하신 분이 계셨다. 성령 하나님. 술을 의지하지 않아도 성령 하나님에 취해버려 신비한 체험을 한 그 친구와 아쉬운 이별을 하면서 친구에게 말했습니다. 너희 부모님과 너를 위해서 항상은 아니지만 생각날 때마다 기도하겠다. 이제 오늘 성경 본문 마지막 고린도후서 2장 17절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시작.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곧 순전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노라. 아멘. 바울은 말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않겠다. 바울은 복음의 비밀을 순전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죄로 인해 죽어가는 영혼과 생명을 구원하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구원의 복음을 증거한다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도 죄로 인해 죽어가는 생명과 수많은 영혼들을 살리는 생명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원의 복음을 우리들 삶 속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로 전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려면 하나님을 전심으로 예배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함이 우리들 인생의 최고의 가치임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부족해도, 내가 좀 연약해도, 내가 좀 일을 잘못해도 하나님을 예배함이 내 인생의 최고의 가치가 될 때 우리의 부족함을, 우리의 연약함을 우리 주님께서 채워주시고 감당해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전심으로 예배함으로 그리스도의 향기가 우리 안에 가득하게 될 때 우리네 삶을 스치고 지나가는 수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 생명의 향기에 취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이 한 주간도 여러분이 지나가는 곳, 여러분이 머무르는 곳, 가정에서, 학교에서, 일터에서, 세상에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드리는 거룩한 예배되어서 그리스도의 생명의 향기를 바라는 저와 여러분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속에 그리스도의 향기가 거룩하고 아름답게 피어나게 하옵소서. 내 생명이 참 사랑의 향기로 머무르고 가는 데마다 풍겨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우리의 삶과 영혼 속에 사랑으로 피어나게 하옵소서. 가정에서, 학교에서, 일터에서, 세상에서 영혼을 살리는 그리스도의 생명의 향기를 바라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